인천국제공항 청사안에서 테니스를 친 커플이 화제입니다. 지난 12일 온라인 커뮤니티 보배드림에는 인천공항에서 테니스 치는 커플이라는 제목과 동영상이 게재됐습니다. 글쓴이는 "진짜 무슨 생각으로 사는거냐"라는 짧은 글과 영상이 게재됐는데, 영상에는 흰 모자캡을 쓴 여성과 검은색 옷을 입은 남성이 테니스공을 서로 주고받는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주변에 사람이 지나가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통행에 방해를 주면서 미안한 감정이 없는 듯 보였습니다. 또 손흥민 합성사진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 주장 손흥민을 휠체어에 타고 있는 모습으로 합성한 사진이 중국에서 퍼지고 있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 웨이보 등에는 중국 국가대표 웨이시하오 옆에 손흥민이 휠체어에 앉아있는 합성사진과 영상 등이 공유되고 있는 중입니다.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는 이는 도를 넘어 현재 중국 내 혐한이 얼마나